손흥민, 삼십일과 토트넘이 메가톤급 재계약에 가까워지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영국의 팀 토크는 십오일 한국 시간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커리어를 마치고 싶어하며 이에 따라 토트넘도 엄청난 연봉 인상이 포함된 거액의 재계약에 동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도했다. 토트넘 라커룸에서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적시장 전문가 파브리시오 로마노에 따르면 손흥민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지향하는 구단 방향성에 흥분하고 있다고 전했다. 손흥민은 토트넘에서 남은 시간 동안 축구 인생을 보내고 싶어하는 의지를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재계약이 이 바람을 실현시켜줄 것으로 예상된다. 현재 손흥민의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까지이며 토트넘은 추가 옵션을 발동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지고 있다. 그러나 매체는 토트넘이 먼저 추가 옵션을 발동한 후에 완전히 새로운 장기 계약에 대한 작업에 착수할 것으로 전했다. 현재 주급은 십구만 파운드, 약 삼억 천만 원인데 재계약에 따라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의 주급도 현재의 최고 수준에서 더욱 인상될 전망이다. 손흥민은 지난 여름 사우디아라비아 리그에 관심을 받았으나 토트넘과의 재계약이 이뤄진다면 토트넘 팬들은 큰 기쁨을 느낄 것으로 예상된다. 손흥민은 이천십오 년에 토트넘으로 이적해 아홉 시즌을 뛰고 있으며 현재 토트넘 역대 득점 순위에서 육 위에 올라있다. 손흥민은 최근의 활약으로 이피엘에서 아시아 선수 최초로 득점왕에 오르는 기록을 세우고 지난 시즌에는 예상치 못한 악재에도 불구하고 열 골을 기록하여 일곱 시즌 연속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다. 현재 시즌도 높은 득점 순위에 랭크되어 있으며 특히 최근 경기에서의 활약으로 팀을 이끌고 있다. 손흥민은 토트넘 주장으로서도 주목받고 있으며 팀의 성과뿐만 아니라 개인적인 기록에서도 높은 순위를 차지하고 있다. 그는 EPL 통산 백십삼 골로 아스널 전설 이안 라이트와 함께 이십삼 위에 올랐으며 통산 도움 순위에서도 상승 중이다. 또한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체제에서 특별한 시즌을 보내고 있는 손흥민은 한국 선수로서 EPL 팀의 주장 역할을 하며 박지성 이후 십일 년 만에 이 역할을 맡은 선수가 되었다. 최근의 경기에서는 손흥민의 공격수로의 변신과 탁월한 활약이 돋보이며 토트넘은 팀의 분위기를 끌어올리며 연승을 차지하고 있다. 손흥민의 성장과 활약에 대한 영국 매체와 전문가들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으며 토트넘은 그의 리더십 아래 팀이 더 나아가고 있음을 입증하고 있다. 앞으로의 손흥민과 토트넘의 재계약 협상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